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여러분, 햄버거 좋아하시나요? 이제 햄버거는 간식 정도가 아니라 엄연히 식사를 대체하는 메뉴가 되었는데요. 예전에는 맥도날드, 롯데리아, 버거킹 등 대형 프랜차이즈 일색이던 버거 시장에 언젠가부터 미국식 수제버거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두툼한 고기 패티로 남다른 비주얼을 보여주는 이런 수제버거는 단가도 높아서 창업 아이템으로도 관심을 가져볼 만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제버거를 사례로 버거집 창업의 장단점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사실 국내 버거 시장의 트렌드는 지속적으로 변화해 왔습니다. 국내 햄버거가 처음 들어올 때만 해도 단순한 고기 패티와 치즈 위주였지만 이제는 새우나 치킨 등의 다양한 재료와 소스를 사용한 햄버거 메뉴들도 매우 익숙해졌고, 소비자들은 이제 이왕이면 더욱 건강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햄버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햄버거를 정크푸드라고 불렀지만 좋은 재료와 정성으로 만든다면 충분히 고급스러운 음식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유기농 채소와 고기, 신선한 토마토와 양파, 그리고 퀄리티 좋은 빵을 사용한 햄버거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프리미엄을 강조하는 수제버거 시장이 국내에서도 급성장하고 있는데요. 맥도날드 등의 대형 프랜차이즈 버거 맛에 질린 소비자들이 찾는 대체제로 빠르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수제버거 스타일의 원조를 찾자면 미국의 대표 수제버거 브랜드로 널리 알려진 인앤아웃 버거를 들 수가 있을 텐데요. 인앤아웃 버거는 천구백사십팔 년 캘리포니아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국내엔 아직 매장이 없는데 이천이십삼 년 강남의 팝업 스토어를 열었을 당시 개장한 지 한 시간 만에 준비 수량이 모두 완판될 정도로 그 인기가 대단했죠. 인앤아웃 버거는 쉐이크쉑, 파이브 가이즈와 더불어 미국 삼 대 버거로 손꼽히는데, 하지만 현재 국내에 매장을 런칭한 쉐이크쉑과 파이브 가이즈와는 달리 인앤아웃 버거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약 삼 년 주기로 한국에서 팝업 스토어만 열고 있을 뿐 정식 매장 개장은 아직 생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앤아웃 버거는 이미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찌감치 국내에 상표를 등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왜 한국엔 매장을 내지 않는 걸까요? 인앤아웃 버거는 미국 내에서도 서부 해안가에 주로 매장을 운영할 뿐 동부 지역엔 거의 진출을 하지 않을 정도로 보수적인 출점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도 한국 시장의 진출 가능성이 아주 없지는 않은 게 삼 년에 한 번씩 국내 팝업 스토어를 하는 이유 자체가 특허청에 따르면 상표권 등록 후 삼 년 이내로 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불사용 취소 제도에 의해 상표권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한국 진출을 염두에 국내에서 상표권 유지를 위해 임시 매장만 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인앤아웃 버거가 칠십 년 이상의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재료의 신선도와 남다른 품질 관리 때문일 텐데요. 이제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맥도날드 같은 프랜차이즈 버거보다 인앤아웃 스타일의 수제버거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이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공급해줄 브랜드가 국내에 필요해진 상황인데요. 파이브 가이즈와 쉐이크쉑 등이 국내 진출을 하긴 했지만 강남 일부 등 매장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이런 미국의 인앤아웃 스타일의 수제버거를 만드는 브랜드가 국내에도 있어서 오늘의 사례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최근 삼 년 사이에 소비자들의 입소문을 타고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왓더버거인데요.
왓더버거는 경남 양산 푸드트럭에서 처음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던 기업에서 만든 브랜드가 아닌 수제버거의 진심이었던 안준혁 대표가 제조부터 시작해 푸드트럭에서 장사가 잘 되자 동일하게 경남 양산에 첫 매장을 내서 이제는 점차 수도권까지 점포를 확장한 케이스인데요. 현재 전국 매장 수가 육십 개에 육박할 정도로 그 성장세가 가파릅니다. 이 왓더버거는 이름에서부터 짐작할 수 있듯이 버거 크기가 어마무시한데요. 이렇게 푸짐한 비주얼을 보여주는 수제버거임에도 소비자 관점에서는 합리적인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창업 아이템 관점에서 보자면 수제버거이기 때문에 일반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보다 객단가가 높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인기 버거인 통새우 버거와 지못미 버거 등의 단품 가격이 평균 팔천 원대이고 세트 가격은 평균 만 이천 원대 정도입니다. 이는 맥도날드 등 햄버거 프랜차이즈 세트 가격 평균인 칠천 원대보다 월등히 높은 객단가죠. 하지만 타사 경쟁 수제버거 브랜드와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수제버거로 왓더버거가 입소문을 탄 것 같습니다. 사실 햄버거는 창업 시장에서 꾸준히 인기가 있었던 아이템입니다. 글로벌 패스트푸드 시장에서 햄버거의 점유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이 위인 샌드위치의 십사 퍼센트보다 무려 세 배나 높은데요. 인기 메뉴인 만큼 버거집 창업은 그만큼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일 겁니다. 국내 햄버거 시장 규모도 이천이십사 년 사조 삼천억 규모로 커지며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성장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중저가 햄버거 시장은 포화 국면인 상황에서 젊은 소비자층을 중심으로 시장이 다변화되며 가성비 높은 수제버거 시장이 커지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오늘 사례로 말씀드리는 왓더버거 같은 프랜차이즈가 창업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느껴집니다. 직접 왓더버거 매장에 가서 다음에 인기 메뉴들을 먹어봤습니다. 보시듯이 실리콘 파우치에 버거가 담겨져 나와서 모양도 유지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못미 버거가 정말 맛있었는데 왓더버거는 패티 공장을 운영해서 패티를 직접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 사이드 메뉴들도 맛있었는데 제 입맛에는 특히 치즈 스틱이 맛있었습니다. 매장 안에 손님들이 보통 사 인 정도가 오셔서 사이드 메뉴까지 같이 시켜 드시던데 이는 분명 객단가 상승의 요소로서 사 인 기준 테이블 단가는 오만 원 이상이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콜라를 얼음잔과 함께 주는 것이 아니라 캔 콜라만 주는 건 좀 아쉬웠습니다. 본사 나름의 정책이겠지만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객단가가 높다는 장점 외에 왓더버거는 매장 운영 측면에서도 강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배달 수수료가 갈수록 높아지는 현재 상황에서 마진이 더 좋은 홀 장사가 잘 된다는 점입니다. 지역에 따라 편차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홀과 배달의 비중이 육 대 사 비중으로 높은 홀 판매 비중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본사 측은 매장의 홀 판매를 더욱 높이기 위해 구월에는 홀 프로모션도 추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프라이트와 협업해서 백 퍼센트 당첨 확률의 스크래치 쿠폰 이벤트가 다음과 같이 진행되고 있으며 주말에는 버거 업그레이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네요. 하지만 홀 장사가 높다는 점에도 나름의 애로사항은 있습니다. 바로 즉석 조리이기 때문에 매장 관리 피로도가 높아진다는 점인데요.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시작되기 때문에 한 개 메뉴에 조리 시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소요가 되는데 동시에 많은 주문을 처리할 때는 손님의 대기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고 이는 직원의 피로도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피크타임에는 숙련된 직원이 여러 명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회전율이 빠른 메뉴이기에 평수 대비 매출을 높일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왓더버거의 창업으로 기대할 수 있는 매출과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요? 주요 점포의 매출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 매출이 잘 나오는 곳이 구천만 원대 수준의 월 매출을 보이는 중이었고 매장의 평균 매출은 사천만 원 중반 정도를 보였습니다. 회전율이 빠르기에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에 매장을 열면 동시간대 매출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아이템인데 직장인들이 많이 있는 위치의 매장의 경우 가장 회전율과 매출이 높은 점심시간 이후의 매출을 위해 퇴근길 포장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손님은 배달비 지출을 아끼고 매장은 배달 수수료를 아낄 수 있어서 좋은 이벤트 아이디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제버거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꼭 염두에 두셔야 할 부분도 있는데요. 우선 매장의 청결 관리가 어렵습니다. 고기 패티 조리 시 발생하는 유증으로 인해서 청결 관리가 다른 업종에 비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이는 지속적인 관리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홀에서 자동화 시스템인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고객이 직접 픽업 및 반납을 진행하기 때문에 고객과의 직접적인 대면 교류가 적어서 단골 손님 관리 등 고객 서비스의 개인화 측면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실 분들을 위해 초기 창업 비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열세 평에서 열일곱 평 창업 기준으로 다음의 비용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작은 평수에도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창업의 형태이기에 임대료 부담이 적은 점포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큰데요. 경남 양산에 위치한 본점도 월세 칠십만 원 매장에서 성공한 것으로 유명하죠. 매출 대비 예상 순이익률은 지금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이렇게 배달 기준 지출 합계 비율이 칠십이 점 팔 퍼센트가 나오기에 배달 기준 판매 마진율은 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나오고요. 배달 수수료를 제외한 홀 기준 판매 마진율은 삼십칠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평균 점포 매출액인 사천삼백만 원에 평균 삼십 퍼센트 초반 마진율이 기대되기에 순이익은 천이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정도가 기대되네요. 단 모든 요식업이 그렇겠지만 수제버거도 농수산물 가격 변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버거의 주 재료에 속하는 여름철 토마토와 양파 가격 상승으로 수익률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계절적인 가격 변동에 따라 매출과 이익 변동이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맹 본사에서는 식자재율을 삼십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고정한다고 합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본사의 필수 공급 품목인 식자재 인상 가격 이력이 없으며 오히려 지속적인 하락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하는데요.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고요. 식자재 비용이 안정적이라는 것은 수익률 예측도 용이하다라는 말과 동일하기에 매장을 운영하면서 점주는 큰 걱정거리를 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왓더버거는 배달 플랫폼에서 부과하는 수수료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현재 같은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까지 모든 가맹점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가맹 사업을 시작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사 년 동안 폐업률이 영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비용 대비 효율로 봤을 때 일억 미만의 예상으로 소형 평수 창업을 진행하기에 왓더버거는 적합한 창업 아이템으로 보여집니다. 여러 창업 아이템을 비교하며 분석 중이신 예비 창업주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보면서 이번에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브랜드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